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 소개할 로봇은 AI 빈치봇 크리에이터 키트에 있는 inductiondoor 로봇입니다. AI 빈치봇을 보면 여기 하단에 이렇게 움직임을 위한 모터가 달려있지만 이렇게 양옆에도 모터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AI 빈치봇에 있는 이 왼쪽에 있는 이 모터를 회전시킬 겁니다. 자, 여기 안에 보면 여기 검은색 기어가 있죠? 이 검은색 기어가 회전하게 되고 그게 지금 수직으로 이 노란색 기어가 맞물려 있는데요. 이 노란색 기어가 회전하면서 바로 이 부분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렸다고 해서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것을 표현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앞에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이 디스플레이로는 장애물과의 거리를 숫자로 표현을 할 겁니다. 그래서 특정 거리보다 가까워지면 자동으로 문이 열리게 되는 그런 코딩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현재 vinci.matatastudio.com에 들어와 있고요. 역시 튜토리얼에서 이 induction door라는 예제를 불러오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코드를 살짝 수정을 해봤어요. 오리지널 코드는 아니고요. 조금 코드를 수정을 해봤는데요. 크게 수정한 건 아니고요. 바로 이 부분을 제가 코드를 추가를 했는데, 원래는 이렇게 빈치봇 앞부분에서 이렇게 hello를 보여주고 그리고 이런 표정 같은 것들을 보여주는 걸로 코드가 되어 있었는데요. 전 그것 대신에 장애물과의 거리를 보여주려고 바로 이 블럭을 추가를 했습니다. 보여주기 안에 이 감지 카테고리에 있는 이 장애물 거리라는 이 블럭을 이렇게 쏙 넣어준 거죠. 자, 그런데 얘만 넣어주게 되면은 장애물과의 거리가 소수점 이하까지 표현이 되기 때문에 약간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연산 카테고리에 보면 무엇 무엇의 반올림이라는 블럭이 있거든요. 그래서 장애물의 거리를 이 반올림 안에다가 넣어서 이 전체를 여기다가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수점은 없애버리고 정수로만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더 간략하게 그리고 조금 더 깔끔하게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버튼들 있죠? 이 버튼으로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거 말고도 이렇게 이 장애물을 빈치봇 앞에 두게 되면 열리고 3초 후에 닫히게 되겠죠. 여기 앞에 보면 숫자가 표현이 되고 있죠. 현재 52, 53 이 정도 숫자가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앞에 장애물이 가까이 있으면 자, 지금 숫자가 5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장애물과의 거리를 감지를 해서 이렇게 정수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Go. 서태지를 닮은 로봇 코딩 유튜버 태지쌤과 함께하는 재밌는 로봇과 코딩 이야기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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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